안녕하세요, 빛나는 샤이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샤이니입니다. 저희는 지금 브이라이브 현장에 조금 일찍 도착해서 대기 중인데요. 기다리는 동안 간단한 게임을 하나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잠깐 켰습니다.
네, 한 명씩 릴레이로 주어진 질문에 대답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그런 게임이라고 하는데 일 분 안에 저희가 열일곱 개 질문을 대답을 다 해야 성공이라고 합니다.
네. 음...
오, 좋습니다.
릴레이라고 하니까요.
네.
바로 해볼까요?
네.
이 순서대로 그대로 세로로 가. 다다다다닥.
이렇게 갈까요?
다다다다당. 네.
아.
아, 요렇게. 자, 가시죠.
자, 온유 형 준비 시작해주세요.
준비 시작! 본인의 별명 중 가장 마음에 드는 별명은 영감.
여름 휴가를 떠난다면 휴양지 and 도시. 휴양지.
Don't Call Me 다섯 번 연속 추기, 에브리바디 다섯 번 연속 추기, 에브리바디 다섯 번 연속 추기.
다음 활동 때 도전해보고 싶은 헤어 컬러 또는 스타일은? 음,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안 해본 머리가 없어서 어, 어떤 걸 하면 잘
빨리 해! 아, 진짜.
지켜보자.
어울릴까?
얼마, 어떻게 하는지.
금발도 괜찮고 어, 흑발도 괜찮고 저 스컹크 머리 해볼게요.
<laughs> 지금 듣고 싶은 곡을 고른다면 같은 자리 vs Days and Day, Days and Years 같은 자리.
태민은 My Day.
오, 좋아.
네, 매직핸드 태민. 최근에 잃어버렸거나 망가뜨린 물건이 있다면?
나.
어, 절 더
어?
킥이.
망가뜨렸어요.
<laughs> 나 망가졌어.
더 망쳐줘. Oh yeah, 우, 아, 해, 나. <laughs>
콘서트에서 아틀란티스를 한다면 첫 곡, 마지막 곡. 첫 곡.
어, 나도 같은 생각. 둘 중에서 참기 힘든 것은 웃음 참기 vs 우- 눈물 참기.
음.
아, 저는 성격이 약간
이제 끝났어.
아, 진짜 또 왜 그러는 거야?
<laughs> 눈물 참기.
너를 향해 yeah, yeah, yeah.